새로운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, 죄로 인해 죽어있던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셔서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선물인 새 생명을 감사히 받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 특별히 이 세상에서 우리 가족의 한 구성원으로 우리 부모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부모님께 순종하며 부모님 마음에 기쁨이 되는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또한 우리 가족이 힘들거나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혹여나 그런 한 일이 생기더라도 새로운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세요. 그리고 몸과 마음에 아픈 곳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세요. 새로운 삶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